Uncle Jacob's Aussie Life welcome. 아, 오늘은 지금 이제 출근길이에요. 출근길. 오늘은 Saturday인데 브리즈베인으로 출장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출근을 하는 길이고 여기는 지금 퀀타스 터미널이에요. 터미널. 퀀타스 터미널로 되어 있고 지금 이제 크리스피 크림을 커피와 함께 먹을 거예요. 근데 커피는 모르겠어요. 맛있나? 아무튼 Let's get it. 이거 도넛이잖아요. 한 입에 들어갈까 이게? 한 입에? 안 들어가는구나. 안 들어가네요. 한 입에는 도너츠가 안 들어가는 걸로.
That normal flight through to Brisbane, the auxiliary power unit, the tail of the aircraft, is not functioning on this aircraft.
예, 우리는 브리즈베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브리즈베인에 어저께 출근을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행사가 있어요. 웨스트 빌리지라는 새끼수이 하우스에서 하는 웨스트 빌리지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스테이지 4 알레어라는 곳을 오늘 VIP 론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0명만 딱 모으시는 굉장히 중요한 VIP 론칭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많이 exciting 돼 있어요. 좀 이따가 제가 그 웨스트 빌리지 좀 이렇게 찍으면서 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오케이? 따라오세요. Here we go! 웨스트 빌리지 welcome! 이거 많은 분들이 여러 뛰게 이렇게
Fixed price 이걸로
샴팡. <laughs> 시작하려고 그러거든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앉아주시면 감사합니다. 가급적 이 안쪽으로 앞에 쪽으로 이렇게 좀 앉아주시고요. 네, 조금 늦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회사원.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아, 아니야. 하지 마, 이제.
얼마 안 하고 한 20초 코멘트하고 끄고 그러던데? 말 안 해도.
아,
유튜브에 이런 걸 좀 올리세요. 운동하는 거 말고.
저희는 회사원 오늘 행사를 끝내고 한잔 하러 왔습니다. 소주, 맥주. <laughs>
이런 거 좋네.
운동 배 볼록 나오고 좋더라.
어우, 좋다.
뭐라고 해가지고 회사에 2분 전에 미국 여행 가는데 2분 전 타고 공항에서 대기하고 있는
오!
인수인계 다 끝나고 내일
얼었어.
여기.
우리가 여기 온다는 말을 안
아, 근데 얘는 얼었어. 아예가.
아, 얼은 게 좋지.
아예 얼었다니까, 안에가.
너희들이
금방 녹아요. 이거 안 녹지 않아요?
아, 녹아?
연락 안 할 수가
여기 불 옆에 놔.
얼면은 알코올이 죽어요, 아예.
내일 1시에 되게 유명한
조금 덜 얼은 걸로 주세요.
아니야.
오, fire.
우리가 기회가 없었어.
Thank you. 오. 고기.
너희들한테
Thank you.
근데 그거 우리 여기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오! 불쇼.
이거 인스타 올리면은
오!
아니, 이걸 광고로 하려고 하면 되지.
Fire! Fire! 불났어, 불! 불났어, 이거 어떡해! 이 불이야, 불! 자, 불 걷어내! 걷어내.
아니, 이러면 그 불 꺼져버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네, 이거 그대로
아이고.
우리 선혁씨는 술 많이 안 하네요?
Fire!
두 잔째예요.